우리가 지금 뭘 배웠냐? 어! 앞에 봐! 자, 볼까요? 결국에 y는 a 곱하기 x 마이너스 p의 제곱 더하기 q라는 그래프를 배우게 된 거예요. 처음에는 y축 방향의 평행이동만 봤고 x축 방향의 평행이동만 봤다가 이제는 x축, y축의 모든 평행이동이 있는 이런 그래프까지도 우리가 배우게 된 거죠. 얘는 y는 ax제곱이라는 그래프가 어떻게 평행이동된 거예요? X축의 방향으로 얼만큼? P만큼. Y축의 방향으로 얼만큼?
Q만
Q만큼. 그러다 보니까 얘의 꼭지점의 좌표는 몇 콤마 몇이요?
P,
P, Q. 그리고 얘의 축의 방정식은 뭐가 돼요?
X는
X는 P 돼 있는 거죠. 사실 그래프의 모양만 봐도 우리가 꼭지점의 X좌표와 Y좌표의 부호 같은 걸 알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P와 Q의 부호 같은 거 우리가 그래프를 보면 구하는 게 어렵지 않아요. A 부호도 금방 구해요. 위로 볼록이냐 아래로 볼록이냐만 보면 되잖아요. 그거 여기서 묻고 있는 거예요. 엄청 쉬워요. 보겠습니다. 거기 137페이지 보도록 하죠. 아, 아니군요. 제가 약간 돌았네요. 자, 139페이지 보겠습니다. 139페이지입니다. 대표 유형 3번. 그러니까 새로 설명할 내용이 없어요, 여기는. 이렇게 X축이 있고요. 이렇게 Y축이 있어요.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얘가 대신 약간 이렇게 꼬아서 내긴 했네요. A 곱하기 X 더하기 P의 제곱 더하기 Q라고 얘기했습니다. 지금 뭘 바꿨는지 여러분 쓰면서 확인되시나요? 네, P의 부호를 우리가 흔히 쓰던 거에서 바꿨었죠. 당황할 필요는 없고요. 여기서 자, 얘는 기본형이 어떤 그래프였습니까?
Y는 A
Y는 ax 제곱이었던 거죠. 자, 이 그래프의 꼭지점은 몇 컴마 몇일까요? 이 그래프의 꼭지점은
마이너스 P,
그렇죠. 마이너스 p, q가 되어 있는 거죠. 그게 여기에 있는 거죠. 마이너스 p, q. 괜찮습니까? 이제 우리가 이걸 보고 A와 P와 Q의 부호를 알아보도록 하죠. 얘가 자, A의 부호를 알고 싶으면 이 그래프에 무엇을 분석해야 됩니까? 이 그래프의 어떤 부분을 보고 A가 양수냐 음수냐를 따져봐야 될까요?
A 앞에 있는 거.
그렇죠? 아래로 볼록이냐 위로 볼록이냐를 봐야죠.
아,
예, 지금 미소가 대답했어요. 에? 에? <laughs> 라고 대답을 하셨는데, 자, 얘는 아래로 볼록합니까? 위로 볼록합니까? 아래로 볼록해요. 아래로 볼록하기 때문에 A는 양수인가요? 음수인가요?
양수가 된 거죠. 그리고 이 그래프를 우리가 보니까 꼭지점의 좌표가 말이죠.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p, q인데 마이너스 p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알 수 있어요. 양수인가요? 음수인가요?
양수.
네, 아이고요. 이게 꼭지점 x좌표 음수가 되어 있겠죠.
네,
네, q는 양수인가요? 음수인가요?
음수.
음수죠. 제3, 4분면에 꼭지점이 있으니까요. 우리가 이걸 보고 이제 결과적으로 그럼 p는 양수예요? 음수예요?
P는 음수.
마이너스 p가 음수니까 p는요?
아, 양수.
양수였겠죠. q는요? 음수겠죠. 이렇게 APQ의 부호를 알 수 있고요. 아니면 거꾸로 APQ의 부호를 알면 이런 그래프가 어떤 식으로 생겼는지를 알 수도 있겠죠. 거기 대표 유형 4번을 보면서 그런 문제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 유형 4번입니다. 여기 어렵지 않죠. 중요한 건 여러분들 X축과 Y축 방향으로의 평행이동이 어떠한 식의 변화와 꼭지점이나 대칭축에 어떠한 변화를 만들어내는지 그걸 아는 게 관건이었던 거예요. 자, A가 양수, P가 양수, Q가 양수랍니다. 이랬을 때 Y는 A 곱하기 X 마이너스 P의 제곱 더하기 Q 이것의 그래프로 알맞는 것은 하고 묻고 있습니다. 이것의 형태는 어떨까라는 겁니다. A가 양수니까요. 우리가 여기서 뭘 알 수 있습니까? 이 그래프에 대해서.
아래로 볼록.
네! 볼록한 방향이 아래로 볼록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이 그래프는 아래로 볼록하다. 다음에 P가 양수, Q가 양수니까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꼭지
네, 꼭지점이 몇 사분면에 있을까요?
1, 2. 아닌데.
꼭지점이 P, Q인데 둘 다 양수니까 X가 양수, Y가 양수면 그 점은 몇 사분면에 있습니까? 네, 제1사분면에 있는 거죠. 자, 꼭지점이 제1 사분면에 있다라는 거 알 수 있죠. 이 둘을 종합해보면 그래프를 아주 정확하게는 아니어도 대략적으로 그려볼 수 있죠. 꼭지점이 여기 어디 있겠죠. P, Q가. 그리고 얘는 아래로 볼록하니까 이렇게 생겼다는 걸 알 수 있겠죠. 그게 이제 보기에서 몇 번 보기입니까? 3번 보기가 되는군요. 괜찮으세요?
네.
네.